미국 FDA가 인정한 청정해역 경상남도 남해안. 이곳에서 생산되는 신선한 수산물을 직접 매입하고 먹기 좋게 가공해 전국 어디서나 구매할 수 있게 해주는 우리나라 최대의 온라인 수산물 유통회사가 경상남도 거제에 있습니다. 얌테이블이라는 이름처럼 소비자가 최상의 수산물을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경상남도와 함께 수산물 온라인 판매 플랫폼을 구축해 나가고 있는 청년 사업가의 건실한 오늘을 만납니다. 거제가 고향인 주상현 대표는 수산물 도매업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소비자에게 제때 전달되지 못하고 버려지는 수산물이 많아 안타까웠다는 주상현 대표. 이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또 다른 판매 방식을 구상했고 그 해결책은 온라인 유통 채널을 구축하는 것이었습니다.
통영이나 거제나 워낙 어선도 많고 어민분들도 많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생산해서 다양하게 뭐 전국적으로 판매를 할 수 있는 망도 없고 물류망도 없다 보니까 저희들이 이제 뭐 온라인에 처음에 판매를 하게 된 계기도 좀 가치를 좀 담아서 좀 가치 있게 팔아보자 라는 취지였기 때문에 생산되는 수산물들에 대해서 처음에 원물로만 팔다가 지금 2차 가공이나 3차 가공을 해서 바로 즉석에서 먹을 수 있는 제품들로 이렇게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신선도 유지가 관건이었던 수산물 온라인 판매. 초기에는 주문량이 몇 건에 불과했고 판매량도 빨리 늘지 못했던 얌테이블은 이 분야에서 어떻게 1인자가 되었을까요? 얌테이블은 지역 생산자로부터 직매입한 수산물을 직접 세척하고 선별해 손질까지 합니다. 소비자가 그대로 조리해 먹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그리고 포장과 가공, 물류에 이르는 모든 과정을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신속하게 소비자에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제3자가 만들어 놓은 상품을 유통시키는 기존 온라인 판매 회사와 얌테이블의 차이점이자 경쟁력입니다. 얌테이블은 지역의 생산자들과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를 맺어왔습니다. 초기 자금이 부족한 양식 어업인들에게 자금을 지원하고 그렇게 생산된 원물을 얌테이블이 판매하거나 정기적으로 어선을 확보하는 것 등이 그 방법입니다. 얌테이블은 원물 자체뿐 아니라 집에서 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한 가지 수산물을 여러 형태로 가공해 소비자의 만족을 높이고 있습니다. 수산물에 대한 정보와 함께 보관, 조리법 등을 콘텐츠로 만들어 소비자들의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처음 10여 개였던 판매 품목이 현재는 400여 가지에 이르는데요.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3천여 개로 확장할 계획입니다. 그 중심에는 판매를 넘어 수산물 서비스 기업이라는 지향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뭐 내부 개발실에서 레시피 개발도 하고 있고, 그리고 뭐 손질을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거 쉽고 간편하게 드실 수 있게끔 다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소비자들이 어려워하는 거를 좀 더 쉽게 저희가 큐레이션 서비스를 하면서 소비자들 좀 더 가깝게 수산물을 접할 수 있게끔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얌테이블은 소비자 빅데이터를 활용해 새로운 제품 생산에 바로 적용함으로써 수산물 온라인 상거래 기업 중 전국 1위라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이는 경남 소재 기업 중 유일하게 2019년 100억 원 이상 투자받은 스타트업이라는 성과로도 이어졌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경기가 위축되었던 최근 경상남도는 수산물 소비 촉진 활성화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경상남도 해양수산국 주재로 통영시, 거제시, 고성군을 비롯해 수협 및 양식업계, 그리고 얌테이블을 비롯한 수산물 유통업체들이 참석했습니다. 민관이 협업을 통해 수산업 분야에 닥친 코로나19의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한 것이죠. 이 간담회의 성과로 지역경제가 침체된 상황에서 수산물 소비 촉진에 큰 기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멍게 조합의 경우에도 온라인 업체의 얌테이블과 협업한 것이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희 멍게업계가 소비 패턴이 바뀌었습니다. 주로 활멍게 위주로 물차에 갔던 것이 앞으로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소비자에게 직접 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고, 도 지원을 받아서 저희와 함께 올 코로나19를 극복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줬습니다.
2020년 4월에는 경상남도 기획으로 온라인 마켓 쿠팡과 협업하여 경상남도 내 양식어류를 싱싱한 로켓 프레시로 판매하는 행사를 개최하기도 했습니다. 경상남도를 비롯한 거제수협, 통영시 등과 함께 지역 어업인들의 소득 증대에 직접적으로 도움을 준 것이죠. 주상현 대표는 청년 사업가답게 청년들의 일자리에 대한 고민을 함께 해결하고 있습니다. 거제와 통영 현장 사무실에만 70여 명의 직원들이 마케팅에서부터 영업, 판매 집계, 고객 응대, 물류 관리까지 모든 업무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젊은 지역 인재들의 영입 성공 사례가 될 본보기인 셈입니다.
거제 통영 분들이 많은데 여기는 조선소 말고는 크게 일자리가 많이 없어요. 근데 젊은 사람들이 밖으로 나가지 않고 일할 수 있는 자리가 있어서 그것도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얌테이블의 제품은 하루 평균 5,000세트 이상이 판매됩니다. 신선함이 생명인 수산물 판매에 있어 오랫동안 고심한 것이 물류 부분이었습니다.
주상현 대표는 과감한 투자로 중간 택배를 없애고 거점 센터를 운영하며 주문 당일 직배송이라는 고객과의 약속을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어민분들하고 협업해서 협업체를 구성을 하고 그분들과 같이 상생해서 저희가 이제 유통 채널에서 판매를 함에 있어서 많은 다양하게 이제 기업을 성장시키는 게 목표입니다. 처음 첫 시작이 쉽지가 않은데 이게 첫 시작을 하면 창업센터나 또 뭐 지역 그 시청이나 뭐 관할 구역 가면 많은 도움을 주거든요. 100%는 다 잘 될 수는 없지만 많은 분들이 좀 잘 돼서 좀 성공하는 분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 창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가 사는 지역의 것이 최고라는 생각. 주상현 대표가 가진 이 신념은 경상남도 청정해역 모든 곳이 소중하게 느껴지게 합니다. 온라인 수산물 가공 유통업의 판을 흔들고 있는 얌테이블. 경상남도를 대표하며 대한민국 온라인 무대를 흔들 청년 기업의 포부를 응원합니다.